전쟁 영웅 김영옥 대령의 이름을 딴 김영옥 대령 기념 하이웨이 기공식이 오늘 부에나팍에서 진행됐습니다. 명명된 구간은 오 번 프리웨이 선상 너츠 애비뉴 인근 등 구십일 번 프리웨이 만나는 곳까지로 모두 네 개의 표지판에 김영옥 대령 이름이 새겨집니다. 너츠 애비뉴 출구에서는 오늘 김영옥 프리웨이 법안을 발의한 최석호 가주 하원 의원과 셰런 퀵실바 의원, 김영옥 연구소장, 장태한 유씨 리버사이드 교수와 한우성 재외 동포재단 이사장 등 각계 인사들이 첫 삽을 뜨며 역사적인 미주 한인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연방고속도로에 우리 미국 한인 이민 역사상 최초로 한인의 이름이 붙는 고속도로가 나왔잖아요. 어, 이것은 어, 우리 한인 이민사에 있어서 정말 어, 기념비적인 그런 사건이라고 보고요. 어, 또 그 의미라는 측면에서 볼 때는 어, 우리 미국이 미국의 오늘이 있기까지 우리 한인들이 어, 여러 가지 기여와 희생과 헌신을 했잖아요. 어, 그것에 대한 어, 공식적인 인정이며 치하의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미주 한인 백년사에 있어서 큰 기쁨이 아닐 수가 없고요. 저 개인적으로도 뭐 김영옥 재미동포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만은 다 함께 우리 그 미주 한인의 자랑이고 우리가 함께 아, 김영옥 대령의 업적을 기리면서 어, 그 차세대 교육을 위한 장으로서 우리가 충분히 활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Uh, we are very excited in the sixty-fifth District, the State Assembly District, to be able to honor a hero in the Korean uh, community. Com- uh, Colonel Kim has not only made his impact uh, as a military hero, but also his work far after that.
오늘 highway name을 영옥 김 Freeway sign을 붙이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제가 일조를 하게 됨을 어, 아주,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
I think it's ex- it's wonderful. You know, I did a little research on Mister Kim, and it's just amazing the feat that he uh, went through and then the community service that he gave to everybody.
익히 알려진 바와 같이 엘에이 백십 번 프리웨이 선상에 도산 안창호 인터체인지가 있지만 이렇게 특정 구간에 대한 명명은 미주 한인 역사상 처음입니다. 한편 한우성 재외동포재단 이사장은 미주 한인 사회에 대한 한글 교육 지원 규모를 다시 짚어내고 차세대 정체성 교육 등을 강조해 오늘 행사가 갖는 의미를 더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금년에 재미동포 사회에 집행하는 지원금 총액이 천만 달러를 넘어섰는데 그중에 팔십오 퍼센트가 한글 교육에 쓰여져요. 그래서 저희는 어, 한글 교육 또 차세대 정체성 교육에 좀 더 많은 어, 정책적 초점을 맞출 것이고 좀 더 많은 예산을 확보해서 집행할 겁니다.
김영옥 대령 기념 하이웨이는 주지사 서명을 거쳐 기금 마련 후 완공될 예정으로 관계자들은 올해 안에는 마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전국협회가 오는 십일월 선거에 출마하는 모든 민주당 후보들에게 중국 지티이와 후아웨이 제품을 사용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여기에는 산하 모든 스태프까지 포함됩니다. DNC의 한 고위급 소식통에 따르면 민주당 조직 내에서 저가의 중국산 지티이와 후웨이 스마트 기기 구입을 고려하고 있음을 인지한 DNC가 즉시 사용금지 경고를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경고에는 지난 이월 중국 스마트 제조사들이 미국 소비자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다는 정보기관들의 의회 증언과 맞물립니다. 특히 해당 스마트폰들이 소비자 정보를 훔칠 수 있도록 개조됐을 가능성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이번 경고를 놓고 디엔씨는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연방교통안전국 TSA가 비용 절감을 위해 국내 백오십여 개의 소규모 공항의 검색 시스템 폐지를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씨엔엔이 입수한 TSA 내부 문건은 데이빗 페코스케 국장에게 전달된 것으로 삼억 달러 이상 규모의 TSA 예산 절감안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육십 명 이하의 승객을 태운 항공편의 경우 보안 검색을 하지 않고 연결편 승객은 대형 공항에서 검색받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티에스에이는 이로 인해 일억 천오백만 달러를 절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풀타임 air marshal과 TSA headquarter 풀타임 인력 감축, TSA checkpoint의 청소 등 작업에 대한 비용 상환, 신규 직원들의 베네핏 감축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마약 탐지견을 비롯한 경찰력 비용의 오십 퍼센트 감소 등 현재 공항 내 보안 관련 비용을 크게 줄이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티에스에이가 이 문건이 담고 있는 절감안을 얼만큼 심각하게 고려 중인지는 알려지지 않고 있으며 티에스에이는 아직 씨엔엔 측에 답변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모바일뿐 아니라 플레이스테이션 등 콘솔과 피씨까지 최고의 인기 게임인 Fornite 어린 유저들과 부모들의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요즘 부모들이 Fornite battle royale 게임을 즐기는 자녀들을 위해 코치를 직접 고용하는 추세로 시간당 십오에서 삼십오 달러 이상의 수강료 패턴을 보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기에는 대학 장학금이나 e스포츠로의 진로, 해당 게임의 다양한 상금 등을 목적으로 한 부모들의 기대치가 적용한다는 분석입니다. 분명 과거와는 다른 트렌드로 한국으로 대면되는 e스포츠가 꾸준하게 인기를 얻으며 성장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자녀들의 다양한 가능성과 맞물려 이해되는 부분도 상당해 보입니다. 그러나 일반적 부모 입장에서 얼만큼 이러한 트렌드를 수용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이번 주말 엘에이로는 기온이 조금씩 올라가 팔십 도 후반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다시 구십 도를 훌쩍 넘겠습니다. 곳곳에 따라 월요일 아침부터 폭염주의보가 발효될 예정입니다.